새 안마의자 득템의 기회, 세라젬 S4, V4, 제스파, 누하스 가죽 염색 꿀팁까지. 5위입니다. 세라젬 마스터 S4 브라운 안마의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방문 설치는 물론 20% 할인을 통해 건강하고 편안한 휴식을 누릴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제스파 컴포르테 안마의자가 놀라운 가격으로 64% 할인된 159만원에 방문 설치와 고급 러그까지 편안한 휴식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라젬 더뉴 마스터 V4 베이지색 안마의자를 특별가에 만나보세요. 방문 설치 서비스에 8% 할인까지 편안함과 건강을 책임지는 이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제스파 컴포르테 안마의자가 놀라운 혜택과 함께 찾아왔어요. 64% 파격 할인가로 편안함과 안락함을 누려보세요. 퓨어 화이트 색상의 아름다운 안마의자와 전용 러그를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누하스 뉴클래식 안마의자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고급 러그와 보조 쿠션까지 함께 드립니다. 방문 설치로 편리함까지 더했죠. 할인율 46%.